안녕하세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 오늘 예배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드림 아카데미 기본 백일 과정이 오늘부터 사 주간 매주일 오후 한 시부터 한 시 사십오 분까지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문의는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목회협조위원회 모임이 오늘 오후 한 시에 역사관에서 있습니다. 공천위원회 모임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컨퍼런스룸에서 있습니다. 오늘 친교는 친교부와 이종환 장로님 가정에서 준비해 주시고 밥짓기 배식 및 뒷정리는 홀리시드 샘터에서 수고해 주십니다. 아름다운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연장자 힐링이 되는 가을나들이 참가 신청이 마감되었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 도움 주길 원하시는 분은 연장자 나들이 지정 헌금으로 헌금해 주시거나 물품 협찬 또는 자원봉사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역회가 십일월 오일 주일 오후 한 시에 있습니다. 위원들께서는 보고서를 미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부 전도 친구 초청의 날이 시월 십삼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 있습니다. 모든 청년들을 초대합니다. 대학 진학 세미나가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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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드림트리 커뮤니티 닷 오알지에서 사전 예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샘터지기 모임이 시월 이십구일 주일 오후 네 시에 최순복 권사댁에서 있습니다. 드림트리에서 가을학기 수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보첼레스티 성인 합창단 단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연습은 매주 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월요 장년 노래교실은 매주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있습니다. 문의는 안주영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혼 구원과 성도들의 비즈니스, 건강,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드림교회입니다.